커피 한 잔 마시고 시작해요. 아, 맛있지? 안녕하세요. 이너뷰티풀라이프 신약사예요. 저처럼 커피를 아침에 마시지 않으면 하루가 시작이 안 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요. 반대로 한 잔만 마셔도 막 두근거리고 괴롭고 막 잠도 못 자고 그러신 분들도 꼭 계실 거예요. 자, 도대체 나는 어째서 커피 한 잔을 못 마시는 것일까? 또 예전에는 밤에 커피 마셔도 잠만 잘 자는데 요즘은 저도 뭐 3시 이후엔 힘들더라. 아무튼 왜 그렇게 되는지 궁금하시잖아요? 오늘은요, 커피 못 마시는 사람들의 특징에 대해서 알아보고요. 이 카페인에 민감하신 분들이 주의하셔야 할 약들도 꼭 있습니다. 그런 약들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해요. 카페인 과민감성 파헤치기 편 지금부터 시작할게요. 짜잔! 우선 카페인 민감도는요, 다양한 요소에 의해서 결정이 되어지는데요. 이 카페인 민감성을 내가 가지고 있는지 테스트를 할 수 있는 공식적인 테스트는 없습니다. 다만 카페인의 과민감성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요, 커피를 단 몇 모금만 마셔도 다른 사람 뭐 에스프레소 대여섯 잔 마신 것 같은 두근거림, 초조, 불안, 떨림 등을 경험하실 수가 있어요. 주의하실게요. 카페인 민감성과 카페인 알러지는 전혀 다릅니다. 이 카페인 알러지는요, 혀가 붓는다던가 입술이 붓는다던가 가렵고 막 뭐가 나고 두드러기가 나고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우리 전형적인 알러지 증상이 나는 게 카페인 알러지고요. 카페인 과민감성, 카페인 민감도는요, 카페인이 생길 수 있는 부작용을 훨씬 더 세게 느끼시는 분들을 말해요. 이제 보통은 두근거림, 초조, 불안, 두통, 불면 뭐 이런 것들이죠. 자, 많은 사람들은요, 카페인에 대한 이 반응 정도가 그냥 정상인데요. 한 10% 정도의 분들은 유전적인 요인에 의해서 카페인에 전혀 반응을 안 하는 저민감성이라고 합니다. 뭐 이런 분들은 아무리 박카스 막 때려 넣어도 밤에 잠만 잘 자시는 분들이 있어요. 이런 분들이 한 10% 정도 된다고 합니다. 그리고 카페인에 격하게 반응을 보이는 우리 카페인 과민감성 분들은요, 카페인을 단 30에서 50ml만 드셔도 반응이 격하게 나타납니다. 자, 이게 왜 그러냐면 카페인의 대사 능력이 떨어지는 거예요. 그런데 중요한 게요, 약에도 카페인이 들어가 있답니다. 대표적인 게 이 어디 갔어? 얘요, 얘 게보린. 그래서 어떤 분들은 게보린 한 알만 드셔도 막 그날 밤에 잠 못 자고 막 두근두근거리고 불안하고 초조하고 한데 왜 그러시냐? 게보린 한 알에 무수 카페인이 50ml가 들어가 있어요. 카페인 30에서 50ml만 드셔도 막 이러시는 분들이시잖아요. 그러니까 카페인 여기 50ml가 들어가 있다고요. 자, 그렇다면요, 카페인의 대사가 느려지는 커피를 한 잔도 못 마시게 하는 원인이 무엇인지 살펴볼게요. 첫 번째는 CYP1A2 효소의 부족입니다. 간에 CYP1A2라는 효소가 있어요. 이런 효소가 있는데 중요한 건 아무튼 카페인의 과민감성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이 효소가 유전적인 요인에 의해서 남들보다 적다고요. 그래서 카페인의 대사가 느리기 때문에 남들 뭐 대여섯 잔 마시는 것처럼 같은 효과를 단 몇 모금 커피 한 잔만 마셔도 느낄 수가 있단 말입니다. 두 번째, 불안증을 앓는 경우. 카페인 자체가 뇌에 흥분 역할을 해요. 얘는 각성제, 흥분제잖아요. 그래서 불안, 초조 같은 불안증과 유사한 부작용이 있기 때문에 불안증이 더욱더 심화가 됩니다. 세 번째, 카페인 효과를 증진시키는 약을 복용 중인 경우입니다. 자, 카페인은요, 교감신경을 항진시키거든요. 그래서 이 교감신경을 항진시키는 능력이 있는 이러한 기전을 가지고 있는 약들을 대표적으로 에페드린, 슈도에페드린 뭐 이런 애들이 있거든요. 특히나 슈도에페드린 코감기약에 들어있는데요. 코감기약을 드실 때 카페인, 즉 커피 잘못 드시면 두근거림, 불안, 초조, 불면 등의 부작용이 세게 나타날 수가 있어요. 또 피임약, 에키나시아 제제는요, 카페인을 대사하는 효소를 억제하거든요. 그래서 피임약 꾸준히 드시는 분들이 오후에 커피 잘못 드시면 그날 밤에 주무시기 어려우실 수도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테오필린이란 천식약은요, 이 구조 자체가 카페인과 굉장히 유사하거든요. 그래서 천식약 드시는 분이 잘못 카페인, 즉 커피를 드시면요, 부작용이 심화가 될 수가 있어요. 네 번째, 노화입니다. 그래요. 나이가 들면 대사가 느려지잖아요. 그래서 카페인 대사도 느려진다고요. 아무튼 그렇습니다. 잠깐만, 지금 아이고 벌써 3시네. 이걸 마지막 잔으로 해서 <laughs> 그만 먹어야겠네. <laughs> 자, 중요한 건요, 커피만 카페인이 들어있는 건 아니잖아요. 그래서 대표적으로 카페인이 들어있는 음식들은 다음과 같습니다. 짜잔! 의외로 녹차 아이스크림 이런 게 되게 많습니다. 그리고 뭐 박카스 이런 건 말할 것도 없고요. 아무튼 홍차에도 30에서 80ml, 콜라 한 캔에도 30ml 카페인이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정말 카페인에 민감하신 분들은요, 콜라 한 캔만 드셔도 주무시기 힘드실 수도 있습니다. 그런데 카페인이 식품에만 들어있는 건 아니죠. 바로 약에도 들어가 있습니다. 대표적으로 이 두통에 많이 드시는 게보린, 펜잘, 또 어디서 사리돈 A 뭐 이런 애들이 무스카페인이 50ml가 들어가 있어요. 그것도 한 알에 50ml가 들어있다는 말이죠. 감기약에도 대표적으로 들어갑니다. 이 콜대원 시리즈 다 카페인 들어가 있고 카페인 무수물로 한 포에 25ml가 들어가 있어요. 그리고 판피린, 뭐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죠. 판피린, 판콜 이런 애들이 얘 한 병에 들어가 있는 카페인 함량이 박카스 함량과 동일합니다. 30ml 들어가 있어요. 그리고 낮에 먹으면 졸립지 않고 밤에는 졸립다는 이 시콜드 시리즈에도 낮용에는 카페인이 들어가 있는데요. 1회 복용량 기준으로 37.5ml가 들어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아무튼 의외로 게보린, 펜잘, 사리도네이 이런 시리즈에 있죠. 이런 거 한 알에 박카스보다도 더 많은 카페인이 들어가 있어요. 그리고 여자분들 생리통에 많이 드신 이 그날엔 시리즈, 얘한테도 들어가 있어요. 두 알 드셨을 때 카페인 무수물 80ml, 얘가 정말 제일 많이 들어가 있어요. 80ml 들어가 있습니다. 박카스 2병 반. <laughs> 여기만 들어가 있나요? 멀미약에도 들어가 있어요. 이 멀미약에 얼마 들어가 있냐? 멀미약에 20ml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자양강장제로 많이 드신 태반 애들이 있어요. 인태반 애들이 보통은 비타민 B군도 좀 섞어 놓지만 카페인이 섞여져 있는데 카페인 무수물 형태로 30ml가 들어가 있습니다. 따라서요, 박카스 한 병도 못 드시는 분들은 이 카페인류가 들어가 있는 진통제류, 카페인이 들어가 있는 감기약들, 멀미약 종류, 카페인이 들어가 있는 인태반 제품 종류들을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. 자, 정리하자면요, 카페인의 과민감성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요, 유전적 요인, 또 대사효소의 부족으로 인해서 남보다도 더 적은 용량으로 더 민감한 부작용을 경험하시는데요. 그 요인으로는요, 간내 카페인 대사효소의 부족, 또 노화로 인한 대사 속도의 저하, <laughs> 저예요.
불안증, 코감기약과 피임약 같이 카페인 효과를 증진시키는 약을 복용할 때입니다. 카페인은요, 커피 말고도 녹차, 홍차, 초콜릿, 에너지 드링크, 특히 녹차 아이스크림 이런 거에 많습니다. 아무튼 이런 거에 또 많이 들어가 있으니까요, 주의하시고요. 카페인의 과민감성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카페인 30에서 50ml 섭취만으로도 힘들어지실 수 있으니까 카페인이 들어가 있는 진통제류, 멀미약, 인태반 종류, 그러니까 자양강장제, 또 감기약 종류를 주의하시는 게 좋습니다. 오늘도 이너뷰티풀한 하루 되시고요. 그럼 안녕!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!